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에 유익한 알찬 정보를 더해드립니다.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든 일은 적당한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 때와 시를 놓치면 자칫 잘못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요즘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될 때라고 합니다. 자, 어떤 선택이고 어떤 것이 중요한지 오늘은 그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에, 미 전역에서 전국적인 규모를 갖춘 메디칼 그룹 중에 한인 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어, 유일하게 가장 크고 튼튼한 메디칼 그룹인 서울 메디칼 그룹의 차민영 회장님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크고 튼튼하시네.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바쁘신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바쁘시죠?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바쁩니다.
아, 뭐 이렇게 모시자마자 제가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요즘 굉장히 중요한 때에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네네.
뭔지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어, 시월 십오일부터 지금 딱 들었죠.
음흠. 네.
십이월 칠일. 칠, 네.
십이월 칠일. 네.
까지 이걸 에이이피라 부르는데요.
이천십구 년. 네.
Annual Enrollment Period라고 해서 그러니까 메디케어만 가지신 분들은 일 년에 요 기간 동안에만 에이치엠오로 들 수 있고, 또 에이치엠오로 들은 사람이 어떤 이 헬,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A란 보험회사에서 B란 보험회사, C란 보험회사 자기 바꾸고 싶을 때 바꿀 수 있습니다.
네네. 음흠. 네. 아, 네.
일 년에 한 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어, 요게 사실은 긴 시간이 아니에요.
음.
지금 남은 시간이 한 달도 안 남았고요.
그렇죠.
한 달밖에 안 남았고, 어, 이거 좀 천천히 하려다가 그 시기를 놓쳐서 하루만 놓쳐도 일 년 기다려야 됩니다.
음. 음.
네.
어, 뭐, 그러니까, 어, 에이치엠오에서 어떤 보험회사를 선택을 할 때, 어떤 의료기관 메디컬 그룹을 선택할 때, 자기가, 아, 나 여, 예전엔 여기였는데 여기로 바꾸겠어.
네. 네.
이 선택을 바꿀 수 있는 기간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네네. 안 들은 분들은 이때 들 수 있고.
네. 그러면 예를 들면, 예, 뭐, 십이월 칠일을 놓쳤다.
네. 네.
그러면은 뭐, 아, 그렇습니까?
일 년 기다려야 됩니다. 이, 이, 뭐, 이, 자, 아, A란, B란, C란 보험회사 다 좋은 거 보험회사니까 뭐 큰 차이는 아니겠습니다만, 자기가 안 들은 사람, 여기에 메디케어 있는 분이 여기 이 에이치엠을 안 들게 되면 이십 퍼센트에 대한 부담금이 자기가 생깁니다.
네. 네. 아, 그, 그, 그 이십 퍼센트의 부담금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 예, 예, 예.
그것이 작은 돈이 아닙니다. 네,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어, 주치를 찾아왔다가 그럼 백 불이 나오고 이백 불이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뭐, 어, 어떤 진료는 뭐 더 비싼 것도 있고 하지만 하여간 이제 입원했을 때가 문제입니다.
진료 비용이. 네. 아.
입원하게 되면 보통 일주일이면 오만 불에서 십만 불입니다.
아, 어휴.
평균. 네, 십만 불 나오면 이만 불 자기 내야 되고, 옛날 뭐, 어, 이십 년 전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서 그냥 넘어가기도 하는데 지금은 그걸 반드시 병원에서 받게끔 법이 규제되어 있습니다.
어허.
네.
아, 그러니까 나라에서 지불을 해줬을 때 나중에라도 그걸 꼭 회수를 해야 되는 거야.
꼭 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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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퍼센트 되는 거는 반드시 병원에서 받아야 되고, 어, 컬렉션에서 넘겨서도 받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재산이 있는 한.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메디케어가만 가졌을 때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십만 불일 때 이만 불은 그것도 작은 돈이 아니지만 오십만 불이 되면 백만, 어, 십만 불 되고 백만 불 되면은 이십만 불인데 사람들이 백만 불 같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중환자실에 한 달 있으면 거의 백만 불 나옵니다.
어휴, <laughs> 큰 돈이죠. 아하. 예. 어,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하여튼 그래서 그 굉장히 큰 부담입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 분들은 메디케어만 가진 분들은 구십구 퍼센트 다 에이치엠오를 다 듭니다.
음.
네, 기다립니다.
아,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많네요.
네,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 그 선택을 할 때 소비자라고 표현하면 조금 이상합니다만 우리 환자들이, 예, 소비자들이 선택을 할 때 어떤 것에 주안점을 두어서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
네, 소비자죠. 네, 어려워. <laughs> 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그러니까 보험회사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메디컬 그룹입니다.
네. 보험. 아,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는 아까 이제 어, 자기가들이 하는 약간의 엑스트라 베네핏들이 좀 차이가 나는 것이지만 모든 서비스는 메디컬 그룹이 다 합니다.
음흠. 네.
그러니까 메디컬 그룹이 이름이 메디컬 그룹이라서 많은 분들이 혼란을 일으키지만 실제 우리 같이 서울 메디컬 그룹 이렇게 하는 때 우리는 아이피에이라고 부르는 메디컬 그룹입니다.
아. 아.
이건 뭐냐면 Independent Practice Association인데 우리가 말하자면 위임받은 보험회사입니다.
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환자가 주치 갔을 때 주치한 페이 하는 거 전부 다 환자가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 등등 뭐 그다음에 뭐 외과, 산부인과, 안과 모든 어, 진료 전부 다 우리가 페이합니다.
아. 아.
그뿐만 아니라 입원했을 때 생기는 돈 십만 불, 이십만 불, 백만 불을 우리가 다 페이합니다.
먼저.
우리 아니 면제가 아니죠.
먼저, 먼저.
입원하면
예, 그러니까 그, 그 페이를 해주신다는.
아니요, 우리 면제가 아니고 그냥 우리가 페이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험회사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받는 게 없어.
아.
그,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그 자꾸 사람들이 이걸 이해를 못해서 제가 이걸 옛날 이십육 년 동안 설명해도 사람들이 첫째 이해를 못하는 것이 이름이 메딕 그룹이라서 그래요.
어. 아, 그 헷갈리네, 저도. 어. <laughs> 아.
우리가 서울 메디칼 보험회사 그러면 해, 헷갈리지 않을 텐데 메딕 그룹이거든요.
쉽게 이해가 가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딕 그룹은 환자만 치료할 텐데 그 보험 역할을 왜 하나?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보험 회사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위임받은 보험회사라서 보험회사에서 일정 금액을 우리를 줍니다.
음. 아.
매달.
아. 음.
그리고 그 금액으로 모든 진료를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입원 환자가 너무 많고 하면 작은 보험 이 아이피에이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 문 닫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나가는 게 많으면 자금이 없으면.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크고 좋은 메디컬 그룹을 선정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 저 정리하자면 십이월 육일까지는 에이치엠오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어떤 보험 회사, 그, 즉 다시 말하면 메디칼 그룹을 선택해야 되는데 메디칼 그룹을 선택할 때는 규모가 좀 있고 또 좀 탄탄한 회사, 그러니까 신뢰도가 쌓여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게 매우 유리하다는 얘기겠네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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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고.
의료 절대적이군요.
유리한 정도가 아니라 뭐 절대적입니다. 절대적입니다. 이건 네.
아, 그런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건강을 책임질 수 있고 백업 해줄 수 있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이것을 그야말로 조그맣다든가 이 튼튼하지 않은 데를 하다가 나중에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음흠. 음. 자, 그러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자, 내가 어, 메디케어가 있다.
네.
네, 메디케어가 있는데 에이치엠오를 가입을 했다.
네네.
자, 에이치엠오 가입을 해서 내가 어떤 메디칼 그룹 또는 보험회사 선택을 하는데 예를 들면 서울 메디칼 그룹을 선택을 했어요.
네네. 네.
그래서 내가 어디가 아프다.
네.
뭐, 뭐 안과의 질환이 있다, 내과의 질환이 있다, 뭐 한방의 지-, 질환이 있다.
음흠.
이랬을 때 그게 속 시원하게 해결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건 다 전부 approve 납니다. Medically necessary 한 거는. 그러니까 단지 안 되는 게 성형은 안 됩니다.
아, 성형, 네.
성형은 안 되는데도 신청이 들어와요. 이제 그것은 정부에서 메디케어에서 절대 해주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어, 음. 아, 성형은, 음, 그거 빼-, 자, 그러면 우리 서울 메디칼 그룹은 튼튼하다는, 탄탄하다는 말씀이신데 소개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거는 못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됐고, 네.
네. 네.
그리고, 어, 저희는 어, 이사들은 이렇게 열 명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맨 여기 있고, 뭐 다 소개할 수는 없으니까, 네, 예, 예, 그래요.
음. 아유, 사진, 사진빨 잘 받으시네.
또 다음, 다음 또 저희 그룹에 들어있는 주치의가 지금은 삼백 명 넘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전문의, 네, 전문의가 삼천 명이 넘습니다.
아, 주치의가요? <gasps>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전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게 지금 전국적으로 저희들은 제일 큰 보험회, 아, 저, 저 아이피에이 중 하나입니다.
네.
예, 지금 주류에서 다 알아주는 저희들은 굉장히 큰 아이피에이고, 저희가 이렇게 늘은 게 숫자 이렇게 늘어서 지금은, 어, 한 거의 사 명 됩니다.
네. 네. 음흠.
사 명 되고, 네, 있죠.
어, 이런 분들이 혜택을 받고 계신 건가?
저희 멤버죠.
오, 오.
저희, 어, 환자로 들어와 계십니다. 예, 서울메디 그룹에.
속 시원하게 그것도.
네네네.
어.
그 중에서 시니어가 제일 중요한데, 시니어는 이만 삼천 명, 이것도 고쳐야 되는데, 얼마 전 겁니다.
음. 음.
한 두 달 전 건데, 이만 삼천오백 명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여튼 계속 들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룹에.
음.
그 정도로 이제 저희 그룹의 인기가 좋은데, 어, 저희가 또 이렇게 파이브 스타, 파이브 스타라는 것은, 네, 네, 파이브 스타라는 것이 굉장히 받기 어렵습니다.
음흠. 음흠. 이게 뭐, 이 파이브 스타는 제가 저 그 호텔에서 <laughs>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최고 등급입니다.
어, 그렇습니까? 여기 보니까 이천십칠 년 임상진료 등급 캘리포니아 지역, 이천십팔 년 임상진료 아, 진료 등급 캘리포니아 지역.
네, 이천십팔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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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팔 년, 네, 네, 이천십구 년 건 이제, 어, 연말 돼서 내년 초에 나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음, 어, 이 파이브 스타라는 게 이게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그때도 파이브 스타 곧 될 겁니다. 곧. 대단히 어렵고, 미국의 큰 메디컬 그룹들도 파이브 스타 별로 없어요.
예. 어. 이거 뭐 돈, 돈 쓰고 백 쓰고 된, 해서 된다는 거 아니죠?
다 포 스타 정도입니다. 되는 게 아니죠. 네네네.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환자 진료 잘해줘서 뭐 많은, 수없이 많은 아이템을 다 패스해야 됩니다.
<laughs> 검증을 받았다는 얘기네. 음흠. 어, 어.
그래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서울 메디칼 그룹이 어디 그 엘에이에 있는 걸로 아는데, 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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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요거 같은.
네네. 네. 아까 이제, 예, 예, 이제, 예, 엘에이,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산호세 있고, 시애틀도 있고, 하와이도 있습니다.
예. 어허. 어, 예. 네. 오.
그 다음에 조지아, 아틀란타도 있고, 버지니아도 있고, 뉴저지도 있습니다.
조지아. 어허. 어, 지금 그러니까 미 전역에 일곱 개 정도 지금 있는.
네. 네, 그렇고 이제 뉴저지, 아, 저 뉴욕하고 라스베가스는 이제 내년에 할 계획입니다.
음. 아, 이렇게 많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이 날로 번창하신다는 말이 사실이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전국으로 우리가 한 것은 지금 이, 삼 년 됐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엘에이하고 어, 오렌지 카운티만 좀 중점적으로 하다가 저희가 어, 서비스 워낙 잘하다 보니까 다른, 다른 주에서도 이것을 좀 우리에게도 해줬으면 좋겠다.
음. 아. 음.
그래서 저희가 가서 서비스 해도 있는 겁니다.
음. 네, 저도 이 서울 메디칼 그룹에 대해서 조금 스터디를 했습니다. <laughs> 뭐 어렵게 한 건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신문 매체에 어, 정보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어, 자, 이렇게 우리 차민영 회장님 얼굴 딱 나오면서 뭐 서울 메디칼 그룹 어, 선택이 건강과 생명과 직결 또는 뭐 서울 메디칼 그룹으로 가입을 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쭉 많은 분들이 또 포진해 있고 이분들이 다 주치의시고요. 또 다른 신문에도 역시 이렇게 서울 메디칼 그룹 짱짱합니다. <laughs> 이 사진 한인 주치의는 역시 뭐 서울 메디칼 그룹 또 이렇게 아이고 예약 요청각 잘생겼네 <laughs> 나와 계시고 또 있어요. 뭐 서울 메디케어 에이치엠오 선택은 서울 메디칼 그룹으로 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차민영 회장님 있고, 예, 또 뭐 한인사회 최대 규모 최고 수준 메디칼 그룹, 예, 이 신문뿐만 아니라 참 수많은 매체들에서 이렇게 서울 메디칼 그룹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 어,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면은 십이월 육일까지는 어, 에이치엠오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때 안 하시게 되면 어떤 그 병 진료를 치료를 받았을 때 이십 퍼센트를 자기가 부담해야 되는데 에이치엠오 가입을 하시면 부담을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네. 네네네. 네네네. 네, 안 하면 이제 또 어떤 분이 이제 워낙에 재정 상태가 좋은 분들은 한 사람당 한 오백 불 정도를 내고 매달, 일 년이 아니고 매달 내고 드시는 분이 있죠.
예? 음. 네. 네.
그 supplement 보험이라 해서. 근데 그렇게 하다가도 에이치엠오로 대부분 다 바꿉니다. 그게 자, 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네, 일 년 부부 하되 만 이천 불인데 그렇게 이, 삼 년 하다가 우리 서울메디컬 그룹이 거의 다, 다 해드리거든요.
네.
아까 말한 대로 뭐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음.
그러니까 medical necessary 한 것은 필요한 것은 백 퍼센트입니다.
음. 음. 음.
의학적 필요한 것은.
그러니까 첫 번, 그러니까 뭐 특별히 가셔서 아이고 그 한국말 통하는 의사 양반 바꿔주셔 이런 거 안 해도 되네요.
그러기 때문에 불편함이 전혀 없으니까 결국 다 바꾸고 있습니다. 네.
많이 계신가요?
다 한국 분들은 거의 다 들어있습니다. 한국 의사 선생님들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습니다.
아, 그냥 본인이 그러면은 그 환자분께서 불편하신 곳은 편안하게 다 디테일하게 말씀하실 수가 있네.
주치의고 전문이고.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들었다가 닥터 A에 들었다가 마음에 안 닥터 B, 닥터 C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음, 음.
그거는 그 우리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메디칼 그룹을 선택하실 때는 스트롱한, 크고 또 역사가 있고 믿을 만한 곳.
네네네.
그중에 서울 메디칼 그룹이 들어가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 중에 이제 중요한 것이 refer인데, refer를 저희처럼 잘해주는 med group은 거의 없습니다.
<laughs> 네. 아, refer 맞아. 자신 있으신 거죠?
아, 그럼요. 네. 저희 이십칠 년 동안 되는, 되고 있는데, 어, 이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브 예.
그럼 보험회사는 뭐 하냐?
예.
보험회사는 백 퍼센트 권한을 다 넘기는데 백 퍼센트 의무를 다 넘긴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다 페이하는 거예요.
아, 어, 음,
자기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크고 튼튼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것이 작은 돈이 아니에요. 이분 하기도 아까도 말한 대로 몇십만 불씩 나오기 때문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다른 보험에 다른 이제 메디컬 그룹에서 뭐 어디라고 말하지 않겠죠.
재정도 봐야 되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얘기를 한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꼭 필요한 말고는 해주기가 싫은 거예요. 그 자꾸 하다가는 적자 나게 되니까.
음. 적자.
예, 그렇게 된, 자, 정말이에요. 그렇게 돼서 메디컬 그룹에 어, 열 개 중에서 여덟 개 정도는 십 년 안에 문을 닫습니다.
예.
대부분이.
아, 재정이 못 버티니까.
근데 이제 크는 과정에서 문을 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크고 튼튼하면 저희처럼 이제 환자 사만 명씩 되는 데는 그럴 일이 절대 뭐 거의 없습니다.
음.
뭐 그 일 퍼센트도 확률이 없지만 환자 숫자가 작은 데서는 아까도 들어오는 것도 얼마 안 되는데 심한 환자 생길 때는 어마어마한 큰 부담이 됩니다.
음.
그, 그 보드 멤버들이 다 불, 물어내야 돼요.
음. 음. 예.
그러다 그걸 이, 삼 년 하다가는 나중에 안 되겠다. 이제 문 닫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이게 제가 대부분 실정을 제가 다 알려드린 겁니다.
예.
여러분 모르는 분들에게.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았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크고 규모가 있다라는 건 또 그만큼 재정적인 뒷받침이 돼야 양질의 서비스를 안, 안심하고 받을 수 있다.
네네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서울 메디칼 그룹이 그런 그룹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확실합니까?
아, 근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파이브 스타를 받으셨겠죠.
네.
자, 오늘 함께 계신, 어, 시청자 여러분, 어, 중요한 시기 때 중요한 정보 꼭 잡으셔서, 어, 건강을 챙기시고 행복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어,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